환경단체 활동가들이 고리원전 앞바다에서 해상 캠페인을 벌입니다. 고리 일 호기 정전사고와 비상발전기 고장을 조직적으로 숨긴 데다 안전점검 시스템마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등 원전의 운영과 규제에 총체적인 부실이 드러난 것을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.
부산 시민들을 비롯해서 국민들은 고리 일 호기의 안정성에 근본적인 의문을 갖고 있고 고리 일 호기를 폐쇄해야 된다는 그런 여론이 높기 때문에.
고리 일 호기 정전사고로 인해 안전 불감증과 운영 부실이 드러난 만큼 원전 폐쇄에 대한 환경단체와 시민들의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반핵단체들의 기자회견도 잇따랐습니다.
재가동 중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앞으로 벌어질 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고리 일 호기는 당장 폐기해야 할 것이다.
고리 원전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는 부산 기장군 장안읍 주민들도 지난 이십육 일 주민운영위원회를 열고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총선과 연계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주민들은 해운대 기장을의 후보 다섯 명에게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정책 공약에 반영하도록 촉구하는 공문을 발송했습니다. 후보들의 답변은 다음 달 사 일 열릴 예정인 장안읍단위 대규모 집회에서 주민들에게 공개됩니다. 부산일보 김경희입니다.